항상 힘이 들어가기 때문에 몸 자체를 회전된 동작보다는 팔 동작으로만 털어치는 동작으로 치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. 이런 부분에서 저희는 항상 동작을 취할 때 기준점이라는 게 잘 잡혀 있어야 되거든요. 이 기준점이라는 것은 이 흉추, 회전 동작이 잘 나올 수 있어야 되는데, 이 회전에 대한 동작의 이해는 척추 축 따라서 회전이 됐다가 다운스윙 동작에서 마찬가지로 골반의 회전으로 인해서 이 축이 그대로 돌아줄 수 있어야 돼요. 이 동작을 취할 때 우리가 회전된 동작을 무시하고 팔로만 들었다가 팔로만 털어치는 것이 아니라 회전이 된 상태에서 팔로 움직이거나 동작을 취하는 동작으로 연결이 돼야 되는 부분이거든요. 그런데 이 회전 동작을 취하지 않고 팔로만 들어서 동작을 취하다 보면 우리는 연결을 했을 때 팔로만 동작을 취하기 때문에 중간에 걸리는 부분도 있고, 이 부분에서 하체를 쓰거나 또는 상체를 쓴다고 해도 생각보다는 많이 힘이 들어간 자세로 동작을 취할 거예요. 그러면 내가 원하고자 하는 타점 자체는 잘 안 나오게 되겠죠. 그래서 우리는 회전 동작을 잘 취할 수 있어야 되는데, 이 부분을 봤을 때 내 몸이 일어서거나 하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. 특히나 이 엉덩이를 봤을 때 많이 떼어진 동작이 나오거나 또는 어깨가 올라가는 동작이 나오거나 이런 부분이 잘 나오시는 분들은 동작을 고칠 수 있어야 되는 거죠. 그래서 회전에 대한 동작을 취하다 보면 백스윙 동작을 취할 때는 이 축 따라서 그대로 돌 수 있어야 되고, 다운스윙 동작 마찬가지로 골반이 선행되면서 그대로 축 따라서 도는 동작으로 움직일 수 있어야 되는 거죠. 이 부분에서 우리가 동작을 연습해야 되는 부분은 회전 동작을 취할 때 턴 동작이 나타난다면 이 왼쪽 등 자체가 펴지거나 그대로 유지된 채 열어줄 수 있는 이 골반의 회전까지 동작을 이해할 수 있어야 돼요. 그래서 오른쪽 발을 뒤로 놔둔 채 회전 동작을 취하는 동작을 연습을 해줘야 되는데, 이 동작에서 무릎으로 많이 이용된 사람이거나 또는 팔로만 드는 분들일수록 내 몸은 회전됐다는 느낌보다는 무언가 균형을 잃거나 또는 잡아당기는 동작으로 연결되기 쉬울 거예요. 그래서 이 부분에서 턴 동작을 했을 때 회전된 동작을 본다면 내 축에서 그대로 유지되면서 돌아준 동작을 취할 때 내 골반 자체가 거의 오른쪽으로 볼 수 있을 정도로 돌아주는 행위를 하면서 열어주는 동작을 취할 때 이 어깨와 턱 자체가 멀어지거나 또는 턱이 어깨 바로 위에 움직일 수 있도록 동작을 취해줘야 되는 거죠. 턱 자체가 너무 어깨와 가깝게 또는 어깨가 턱보다 집어넣거나 움직임 자체가 잘 나오지 않는다면 이것은 회전된 자세보다는 팔로만 드는 자세가 잘 나오게 되겠죠. 이 동작에서 어깨는 턱 밑으로 움직이면서 골반 자체가 오른쪽으로 바라볼 수 있도록 돌아주는 행위 자체로 동작을 연습해 줄 수 있어야 돼요. 그래서 잘 안 되는 분들이라면 몸이 들리면서 균형을 잃을 거고 그대로 잡혀있는 상태에서 회전될 수 있도록 동작을 취해줘야 되는 거죠. 그리고 반대로 동작을 취할 때도 마찬가지로 회전에 대한 동작을 이해를 할 수 있어야 되는데, 왼쪽 발 자체가 뒤로 뺀 상태에서도 마찬가지로 다운스윙 동작을 취할 때 회전에 대한 동작을 이해하면서 동작을 취할 수 있어야 되는데, 이후 마찬가지로 왼쪽 자체가 열어진 동작으로 움직임을 취할 때 골반이 열어진 자세에서 이 상체가 그대로 왼쪽으로 움직일 수 있도록 회전된 동작으로 동작을 취해줘야 돼요. 이때 클럽은 그대로 왼쪽으로 그냥 보내준다라는 자세로 동작을 취해주고, 이 축에 따라서 그리고 골반의 움직임에 따라서 이 축이 고정되어 있는 동작으로 회전되게끔 연습을 해줘야 되죠. 이 동작에서 골반의 움직임으로 돌면서 상체 동작을 돌아주는 동작이 잘 안 되는 분들은 거의 오른쪽 무릎으로 동작을 취하거나 이 상체 자체가 왼쪽으로 쏠려지는 동작이기 때문에 균형을 잡기가 되게 쉽지 않을 거예요. 그래서 이 동작에서는 힘을 뺀 자세로 골반의 움직임으로 회전된 동작과 몸이 그대로 돌아준 동작으로 연결될 수 있게 천천히 움직이면서 연습을 할 수 있어야 되죠. 그래서 이 자세가 잘 나온다면 공이 놓아진 자세에서 백스윙 턴 동작을 취했을 때 이 골반 자체가 돌아지거나 내 몸이 열려지는 동작으로 클럽을 최대한 오른쪽으로 보내주고, 다운스윙 마찬가지로 축이 고정된 상태에서 돌아갈 수 있도록 동작을 취해줘야 돼요. 이 동작이 되지 않으면서 몸으로 힘을 쓰거나 또는 팔로만 동작을 취하거나 할 때 우리가 받쳐줘야 되는 기본 동작인 회전 동작이 잘 안 나온 상태에서 동작이 나온다면 팔의 움직임이 생각보다는 잘 움직이지도 않을 거고 이 방향 자체가 다른 동작으로 회전이 되다 보니 몸이 경직이 되는 부분이 많을 거예요. 그래서 최대한 회전 동작의 움직임을 이해를 한 상태에서 팔을 움직이면서 힘을 빼거나 또는 골반이 움직이면서 회전을 취하거나 이 동작으로 연습을 해봐야 되는 거죠. 그리고 이 동작이 잘 된다면 생각보다는 머리까지 움직임이 왼쪽 오른쪽으로 움직이는 게 아니라 멈춘 자세에서 회전된 동작으로 움직이기도 좀 더 쉬울 거예요. 그래서 이 동작을 계속 연습을 해봐야 됩니다.